어서들 오세요. 예. <laughs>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죠? <laughs>
블리자드 스톰!
아이스이터 기사단 상시 모집 중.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 참고로 돌아온 빙식쿤, 아니 돌아왔다기보다는 기사단전 때문에 방송 켰어요. 예, 우리 기사단원 분들이랑 방어덱 짜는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저는 예상했어요. 내가 만약에 창모 방송을 다시 킨다면 안 좋은 일로 켜게 될 거라고 <laughs> 사실 예상했거든요. 어. 막 창세기전 모바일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 막 갓게임이 됐어. 근데 내가 내가 난 방송 안 할 거야 이러고 딱 던져놨는데 슬쩍 와가지고 어, 요즘 재미 좀 있나? 막 이러면서 방송 키는 것도 너무 웃기잖아. 그래가지고 나는 나는 내가 뭔가 도저히 못 참겠다 이 망게임 막 이러면서, 나도 게임을 접은 건 아니니까 그런 느낌으로 방송을 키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예, 뭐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예, 기사단전 방어덱 그 패치 내용 때문에 방송을 킨 겁니다. 진짜 오직 그것 때문에 켰어요. 저 그 제가 방송을 안 키는 동안에 여러분들한테 뭐 딱히 방송을 켜서 보여드리거나 그러지는 않았지만 신캐릭터들은 계속 뽑아서 저는 언제나처럼 명함으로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조안도 있고 크리스티앙도 뽑았고요. 전용 무기 다 가지고 있고요. 제인슈어도 지금 가지고 있는데 전용 무기는 아직 못 뽑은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이각성짜리 발렌타인을 가지고 있어서 일단은 이거 껴놓은 상태예요. 자, 방어덱을 설정하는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 방식이요, 제가 한 두 달 전쯤에 건의 게시판을 읽으면서 봤었던 그 내용을 공식으로 차용해 준 건데 그 내용이 있었거든요. 우리가 조금 더 방어덱을 바꿔주면 좀 좋을 것 같다. 약간 그 우리가 자체적으로 방어 지형을 만들 수 있게끔 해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기물을 배치할 수 있는 패치가 이번에 있었던 건데, 문제가 뭐냐면 이 오른쪽에 보시면 보이는 배치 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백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고 각 기물마다 포인트들이 있어요. 각 기물마다 포인트들이 있는데 여기에 보이시는 목책, 네, 그리고 단단한 방어벽, 나무벽 막 이런 것들이요, 오 포인트랑 십 포인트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깔아봤는데 다 쓰면 딱 이백 포인트 쓸 수 있어요. 근데 얘네들을 다 깔면 어떻게 되냐면요, 대충 이런 짓이 가능합니다.
<laughs> 아, 근데 이게 결국엔 방어덱 쪽이 열다섯 턴을 버티면 승리하게 되잖아요. 요거를 조금만 더 연구해가지고 배치를 하면 진짜 들어오기 힘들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그냥 이렇게 깔아놓은 거고요. 이거를 조금 더 연구해서 사람들이 들어오기 힘들게끔 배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열다섯 턴 동안 부수다 끝날 것 같아요. 그리고 부수기만 하겠어요? 부수는 동안에 만약에 지금은 우리가 메타가 참격 캐릭터들로 많이 메타가 바뀐 상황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되면 원거리 캐릭터들로 메타가 바뀌어도 할 말이 없어요. 메타 전체가 다 뒤집힐 수 있을 정도의 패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 저는 이게. 당연히 여기에 있는 함정, 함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이 뭐 이렇게 뭐 여기에서도 있지만 이런 몬스터를 소환하는 것도 가능한 모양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같이 싸울 수 있게끔 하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몬스터인 지니도 있고요. 아처, 원거리 딜레이 딜을 할 수 있는 아처도 존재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도움을 줄 수 있는데, 그리고 뭐 펜드래건, 정의 디펜더 뭐 이렇게 있는데 얘가 뭐 생명력이 몇인지도 모르겠고, 뭐 여기에 뭐 이런 스킬이 가지고 있다고 지금 여기 표시가 떠 있기는 하네요. 도발의 외침, 예, 도발 쓸 수 있다. 얘는 힐할 수 있다. 스콜피온 독부리기 쓴다. 지니는 회오리 바람 움직인다. 지니는 좀 거슬리긴 하겠다. <laughs> 뭐 해서 대충 이런 식으로 있는데, 모의전투 버튼은 뭐냐고요? 말 그대로 모의전투를 해볼 수 있어요. 내가 배치해놓은 내 덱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모의전을 하면 이제 제가 배치해놓은 캐릭터들은 여기 다 있고, 이거를 상대로 이제 내가 전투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걸 부수고 지나가야 됩니다.
왜? 이제
비프로스트를 위해.
조금 놀다 올게.
근데 생각보다 어떻게든 잡아지기는 하네요. 잡기가 불가능한 정도도 아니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도 이걸 모의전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로 하는 게 생각보다 별로였고, 진짜 제대로 배치를 하려면 내 생각에는 여기에 가운데에 집중, 집중 배치하는 게 그냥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요 양옆에 못 들어오게 막아버리는 거죠. 여기는 굳이, 굳이 돌아오는 선택지를 선택할 수 없게끔 이쪽을 막아버리고, 그리고 나머지는 중앙에다가 몰빵하는 거지. 나는 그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현재로서. 만약에 이걸 진짜로 우리가 제대로 써먹는다고 하면 나는 그게 맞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laughs> 깝깝하지 않아요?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그럼 이거를 뚫고 들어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부수면 될까요? 크리스티앙 난사가 좋습니다. 이거 이거? 난사? 어, 이거로 이거로 저거 하자고? 음, 이거 한번 써보자 그러면은. 지금 안 그래도 크리스티앙 쓸 생각 하고 있긴 했어요.
비시르 공군을 얕보지 마라.
한 줄로라도 길을 뚫기에는 총 캐릭터가 하나 정도는 있어야지 뚫기가 좋을 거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부순 후에 상대방 초필살기 날라오는 거 방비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쵸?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야겠죠? 이제는. <laughs> 크리스도 난사 있다고? 얘네 둘을 나눠서 써야지. 그게, 그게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요? 여기에다가 첫 턴부터 범위 공격을 할 수 있는 다른 캐릭터를 하나 더 넣으면은 범위 공격을 해가지고 뚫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 문제점이 뭐냐면은 아무래도 우리 쪽에서 티피 소모가 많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되게 전투가 힘들어지죠. <laughs> 나 이 그림이 너무 웃긴다 진짜.
빗나갈 일은 없을 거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 지금. 음, 이렇게 되는구나. 가까이 붙어서 쓰는 게 낫겠다. 이쪽으로? 됐어요. 이러면 뚫었어. 근데 생각보다 막 어렵진 않네요. 이것들이 이렇게 배치가 돼 있다고 해서. 아, 졌네? <laughs> 지금 해보니까 목책을 많이 배치를 하는 게 생각보다 많은 턴을 소모시키지는 않아요. 하지만 분명한 거는 상대방의 티피를 분명히 뺄, 뺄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막 시작부터 돌격해가지고 one kill one shot 이거는 이제 안 되는 거야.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네요. 여러분들 뭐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좀 아이디어 좀 줘보시겠어요? 모의 전투가 길드원 것도 가능하다고요? 배치를 해놨으면 볼 수 있구나. 야무지게 깔아두셨네요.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우리 기사단에서 전투력이 꽤 높으신 분이니까 이걸 상대로 테스트해보면은 조금 각이 나오려나?
블리자드 스톰!
아이스이터 기사단 상시 모집 중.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 생각보다 저도 이딴 식으로 배치를 하기는 했는데요. 물론 물론 뚫기 더 어려워졌습니다. 더 힘들어진 거 사실이고 맞는데, 근데 사실 이게 엄청 영향을 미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약간 공략 방법이 달라진다라는 느낌이고요. 이게 방책이 많아도 뭐 물론 상대방이 턴을 많이 유지를 해서 열다섯 턴까지 버티면은 승리하는 룰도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방책을 부수는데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았고요. 방어덱 쪽이 엄청 더 유리하다라는 느낌은 아직은 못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통 요즘 알고 있는 메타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 약간 저는, 저는 그냥 좀 무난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저는 좀 상대하면서 약간 평범하다고 느꼈어요. 이러면 천, 이천 높은 분들 뚫기는 더 힘들 듯? 그건 그래. 근데 저는, 저는 솔직히 못 잡을 정도는 아니라는 느낌이었고요. 오히려 지형 파괴를 내 의도를 주고 지형을 일부러 조정을 해서, 제가 아까 전에 그 얘기했잖아요. 한쪽 길로만 뚫어가지고 상대방이 한쪽, 한쪽 길로 한 명씩 오게끔 유도해가지고 잡는 것도 어느 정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그렇게 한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내가 더 유리하게 만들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도 조금 듭니다. 뭐 일단 이렇게 해보고 뭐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모든 것은 결과가 말해줄 것이다. <laughs> 앞으로 어떤 전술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게 사람들 아이디어는 무궁무진하지 않습니까? 이게 본인들이 사용하는 덱에 따라서 어떤 방어 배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 강함이 되게 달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방어덱을 짜는 사람들도 많이 연구하고 전술을 짜볼 수 있을 만한 여건을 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사실 지금 막 이렇다 저렇다 평가하기에는 살짝 좀 시기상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무지막지해 보이지 않아요. 지금 직접 플레이를 해보니까 어떻게든 방법은 있고요. 제 생각에는 동등한 전투력이나 혹은 상대방의 전투력이 어느 정도 살짝 높은 정도는 못 뚫을 정도는 아니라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근데 뭐 지금 제가 얘기하고 제가 생각하는 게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보지 못한 무언가 다른 문제가 다른 사람이 또 발견할 수도 있는 거고 얼마든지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 지켜보죠. 그래서 그냥 여러분 이제 또 새로운 기사단전, 새로운 무언가 컨텐츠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즐깁시다. <laughs> 안 즐기면 어쩔 거예요. 뭐 언제까지 계속 징징거릴 수는 없잖아. 이랬던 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진짜. 힘냅시다 여러분. 음. 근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오늘 방송을 킨 이유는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따지기 위해서 방송을 킨 게 아니라 우리 기사단 여러분들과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지금 이 방어덱 배치에 대해서 좀 토론하고 회의를 하기 위해서 방송을 킨 거였어요. 아휴, 즐겜 되십시오. 저는 언제나 기사단장님들, 예, 그리고 지금 이 게임을 즐기고 계시고 있는 여러분들을 존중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같은 게임을, 같은 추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 게이머들로서 즐겁게 좀 했으면 좋겠네요. 게임사가 어떤 삽질을 하던지랑 상관없이. 우리 이제 몇 명 안 남았잖아요.